도움 필요하세요? 한국생활 완벽 적응을 위한 꿀팁을 전해드립니다. 꿀정보들로만 구성되어 있으니 1초도 빠짐없이 시청해주세요. 5, 6월은 축제의 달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 대학교에서 축제가 열리는데요. 대학생활의 꽃인 대학교 축제는 크게 하나되란 뜻에서 대동제라고 불려요. 축제 기간만큼은 학업에서 벗어나 먹고 놀고 즐기는 분위기로 동아리 학과별로 진행하는 체험부스, 주점을 운영하거나 유명 연예인을 섭외해 축제를 즐깁니다. 축제는 보통 이틀에서 3일 정도 진행되는데요. 낮에는 동아리 학과별 특성을 살린 다양한 체험 부스를 운영하고 밤에는 중앙동아리 공연이나 다양한 오락 프로그램, 초청 가수 공연, 불꽃놀이 등 모두가 하나 되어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마련되어 있어요. 축제를 통해 학우들과 좀 더 가까워질 수 있고 많은 부스들과 공연을 통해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데요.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축제가 진정한 축제! 서로가 서로를 배려할 때 우리 모두에게 즐거운 추억이 될 수 있어요. 학교 축제 외에도 매년 다양한 축제가 열리고 있는데요. 유학생활을 더 즐겁게 보낼 수 있는 한국의 다양한 축제들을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한강 달빛 야시장입니다. 5, 6월에 반포 한강공원 달빛광장에서 열리는 축제로 한강의 낭만적인 야경을 배경으로 한 문화와 예술, 식도락을 즐길 수 있어요. 다음은 워터밤입니다. 워터밤은 전국 9개의 도시에서 매년 여름 열리는 축제로 물을 맞으며 무더위를 해소하는 대표적인 축제입니다. 보령 머드축제입니다. 외국인들에게 인기 있는 축제 1위로 국적, 인종, 언어, 연령 등을 뛰어넘어 모두가 하나 되어 즐길 수 있는 체험형 여름축제입니다. 단풍축제입니다. 가을을 맞이하여 10월, 11월에 빨간 단풍을 구경할 수 있는 축제입니다. 청라 은행마을 단풍축제, 베어트리파크 단풍축제, 화담숲 가을 단풍축제 등 전국 곳곳에서 열리고 있어요. 안동 국제탈춤 페스티벌입니다. 경상북도 안동시에서 매년 개최되는 탈춤축제로 현재 대한민국 정부가 인정한 대한민국 명예대표 문화관광축제입니다. 진주 유등축제입니다. 경상남도 진주시에서 해마다 10월 중순에 열리는 문화축제로 각자의 소망을 적어넣은 소망등 달기, 남강의 유등 띄우기, 수상 불꽃놀이, 민속행사 등이 열립니다. 부산국제영화제입니다. 한국 영화 발상지인 부산에서는 매년 가을 부산국제영화제가 열립니다. 패널 토론, 기자회견, 리셉션, 파티 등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니 한국 영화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가보세요. 태백산 눈축제입니다. 눈부신 설경과 웅장한 태백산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역사와 전통이 있는 대표 겨울축제입니다. 태백의 겨울을 만끽할 수 있는 다채로운 행사와 즐길거리가 마련되어 있어요. 마지막으로 직접 얼음 낚시를 해 산천어를 잡는 화천 산천어 축제도 있습니다. 이 축제는 물이 맑기로 유명한 화천천에서 매년 1월에 계곡의 여왕이라 불리는 산천어를 잡아보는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 축제들은 사계절이 뚜렷한 한국의 계절 특성을 살린 경우가 많은데요. 계절에 따라 볼 수 있는 풍경 축제가 다양하기에 같은 장소에 있더라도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유학생활 동안 한국의 다양한 축제들을 경험하며 한국 문화를 즐기는 것을 추천드려요. 유학생 여러분들 도움 필요 Honey? 한국 생활 관련해서 알고 싶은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